본 방송은 매코믹 재단의 코로나십구 저널리즘 기금으로 제작됐습니다.
일리노이는 자택격리령 삼 단계, 이제 야외에서 종교 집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교회 가운데 드라이브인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있어서 탐방했습니다. 차량이 교회로 접근하자 안내 요원이 주보를 건네며 주차 방법을 설명합니다. 자동차들이 하나둘 교회 주차장으로 들어섭니다. 교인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담소를 나눕니다. 담임 목사의 찬양 인도. 신도는 차 안에서 주보의 가사를 보고 찬양곡을 부릅니다. 차 안에서도 손을 들고 신앙을 고백합니다.
한 두 달 동안 저희가 예배를 못 드리고 집에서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드라이브인 예배로 이렇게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이렇게나마 이렇게 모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다른 성도님도 이렇게 창문 너머로만 얼굴 볼 수 있다는 게 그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고 하루속히 빨리 이 사태가 진정이 돼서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카고 근교 마운트 프로스펙트에 자리한 다솜교회는 시당국과 협의를 거쳐 한 주 전부터 드라이브인 예배를 열고 있습니다. 에프엠 주파수 송출 장비를 갖추었기 때문에 라디오 채널을 통해 자동차 안에 좋은 음질의 실황을 전달합니다. 아직 대다수의 신도가 자택에서 동시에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만 두 주째 십여 대의 차량은 교회 주차장에 모입니다.
교회는 어, 누가 뭐라고 해도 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그런 교회의 사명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오면서부터 어, 사람들이 잘 모이지 못하고, 물론 온라인을 통해서 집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만 이 교회는 모이는 것이 본질인데 모이기는 모여야 되고, 어, 그렇다고 또 성도들의 안전을 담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게 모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찾다가 아, 이렇게 드라이브인 예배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아, 또 주지사가 또 허락을 했고, 또 우리가 있는 이 마운트 프로스펙트 시장하고 저희가 아, 계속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어, 육 주 전부터 사실은 허락을 받아서 어, 이렇게 드라이브인 예배를 드리게 됐고요. 아, 또 이제 교회 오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어, 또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드라이브인 예배도 드리고 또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방송을 내보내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창립된 다솜교회는 현재 지역사회 복음화에 초점을 둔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Here and Now라는 그런 복음적인 사역을 바탕으로 해서 아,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어, 사역지라는 그런 우리가 생각으로 저희가 이 지역에 있는 그런 모든 분들한테 복음을 전파를 하고, 그리고 또 나아가서 또 우리가 아, 타 지역으로 가서 선교를 할 수 있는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리노이주는 오 개 종교 집회를 허락하고 있습니다. 열 명 초과 인원이 실내에서 모일 수는 없지만 백 명 이하의 인원이 육 피트 이상 떨어져 앉는다면 야외에서 종교 행사를 개최할 수 있습니다. 다솜교회 사례와 같은 드라이브인 예배는 보다 안전한 오 개 집회로 주정부에서 권장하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시카고 다솜교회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
저희 콘텐츠를 잘 보셨나요? 그러면 뉴스 매거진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후원이 저희에게 커다란 버팀목이 됩니다.